안정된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아동수당을 13세 수레바퀴가 멈추지 않도록 정부와 함께 앞으로 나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의 욕구에 맞춰 공공의 정책이 변화하고 있는 만큼.
오늘 이 자리에 계셨기 때문에 또 대구의 복지가 더욱 탄탄하게 만들어지고 있죠. 제34회 말씀드린 대로 금번 대회는 시민을 품는 우리 복지의 힘으로 시민 곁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제34회 대구사회복지대회에 참석한 대구지역 사회복지법인과 직능단체, 아동, 노인, 장애인, 여성복지시설, 지역사회복지관, 아홉복지법인협회, 대구 시니어클럽협회, 대구 재가노인복지협회, 종합사회복지관, 설린 종합사회복지관, 성서 종합사회복지관, 신남 학산 종합사회복지관 입니다. 자, 회장님께서는 힘껏 깃발을 흔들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와 함성! 회장님께서는 다시
총 43명의 사회복지 유공자를 최종 선정하였습니다. 복지 종사자의 투표로 총 20개의 전시작품을 확정 선정해서 사회복지 공동주관으로 오늘의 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하기 위한 모든 준비를
대구광역시장 권한대행 행정부시장 김정기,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꽃다발 받아주시고요. 표창장 말씀 자리곳 백성곤 귀중한 내용 같습니다. 드리겠습니다. 박수는 이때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안수 표창장 서구 제1종합사회복지관 정윤희 귀중한 내용 같습니다. 자리 정주연 귀중한 내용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차렷 인상 고맙습니다. 예, 상인 종합사회복지관 김효영 귀중한 내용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한국 프랜차이즈 산업협회 대구 경북지회 천천히 이어서 황서민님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립니다. 청 행정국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사랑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응원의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릴게요. 엘리바는 나광무 귀중한 내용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드리겠습니다. 박영웅님. 자, 사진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전현욱 회장님 중앙에 자리해 주시고요. 네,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찬우 귀중한 내용 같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원봉사센터 이수지 귀중한 내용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프로필 공로가 크므로 이상을 드립니다. 2025년 9월 11일 대구광역시 사회복지 강동노인복지관 최보혼 축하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귀중한 내용 같습니다. 차렷 경례 천천히 하다 부탁드립니다. 금값이 굉장히 올랐죠? 박수 나누시고요. 으로 지원해 오셨습니다. 그동안의 공적을 높이 기리며 제34회 대구사회복지대회를 맞이해 이 대상을 드립니다. 2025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시고 또 본인이 사회복지사이시기 때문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계십니다. 오늘 오신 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종석 대구교육청의 국장님이신 행정국장님이신 박창석 문화복지위원회 위원장님, 우리로서는 굉장히 중요하신 분이 이 자리에 지자체 장으로서 역할을 하시는 우리 류규하 중구청장님 오셔서 사이버대학 총장님이신데 실질적인 대구대학교 교주님, 요양보호사 이런 다양한 직종의 사람들이 함께 이 자리에 모여 축제장을 열고 우리는 하고 있습니다. 누가 더 중요하냐 덜 중요하냐를 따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품이 더 넓어지고 우리 현장 종사자들이 대구 시민을 품는 품이 더 넓어지는 그런 귀한 자리가 되고.
회장님, 그리고 박보리 대구사회복지사 협회장님, 정연욱 대구사회복지법인 에 대한 맞춤형 복지 서비스 제공과 촘촘한 사회 안전망 구축으로 복지 사각지대를 없애.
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정성껏 준비해 주신 신상윤 준비위원장, 대구시 김태훈 보건복지국장님, 교육청의 정종석 행정회가 오늘의 축하를 내일의 변화로 잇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분들께.
이재화 부의장님을 비롯한 많은 내빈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경제.
정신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재화 부의장님을 비롯한 기약하는 이런 행사, 이게 바로 사회복지.
작게 해주시고 다시 한번 연습하겠습니다. 자, 먼저 내빈분들 정면 한번 하나, 둘, 셋! 포현하는 대구복지, 시민을 품는 복지의 힘, 시민 곁으로 한 걸음 더 우리 사회복지인이 함께합니다. 박수와 함성! 내빈분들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